와, 화장실 너무 개방적이다. 소변기 다 보인다 밖에서. 지금 이제 어딜 왔냐면은 오늘이 지금 12월 31일 한 해 마지막 날인데 이제 일본 미디어에서 보면은 좀 그 제야의 종 그거 할 때 이제 마츠리 같이 약간 음식도 팔고 이 포장마차들 여럿 와가지고 음식도 팔고 그렇게 하는 거를 좀 촬영을 해보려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, 여기가 시즈오카 근교에서는 가장 많이 이제 사람이 모인다고 하더라고. 워낙 도시랑 또 가깝고 해서 여기서 걸어서 한 3km만 가면은 완전 번화가 그쪽이 나오거든. 완전 시내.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번 그냥 밥도 못 먹었는데 문이 닫혀 있어서 밥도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한번 여기서 밤을 지새보려고 합니다. 지금 근데 도착한 게 지금 8시인데 지금 상점들이 거의 오픈을 안 해가지고 지금 다 그 준비하고 있더라고요. 음식 준비하고 있고 이제 점포 세팅하고 있고 이러고 있어가지고 10시부터는 이제 좀 사람들이 올 것 같아요. 뭐 사람들 유카타 입고 가족들이랑 손잡고 뭐 연인들이랑 이렇게 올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10시 그냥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보면 막 이렇게 다 열지는 않았고 다 준비 중. 점포에 불 켜져 있는 거 보면은 뭔가 많이 열 것 같아. 시즈오카에서는 가장 큰 곳이라고 하니까. 아, 마실 거 하나 먹고 싶은데. 역시 나마비루지. こんばんは。
あ、こんばんは。
あ、まだやってないんですか？
あ、何か
生ビール。はい。
はい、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。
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 역시 축제의 시작은 나마비루부터 시작이지. とりあえず生ビール。
寒くない。 <laughs> 寒くない。飲む人はね、いいんだよ。
はい。
600円です。
はい。
ごめん、ごめんなさい、大丈夫？
大丈夫です。全然大丈夫です。
はい、400円お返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お待たせしてごめんなさい。
あ、全然大丈夫です。全然大丈夫です。
このね、後ろに、巫女さん、神社のね、いるので、そこで聞いてもらうと多分除夜の鐘のことわかると思います。
はい、はい、はい、あ、白赤と、はい、服、はい。わかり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こんばんは。質問ありますけど、除夜の鐘はどっち、ありますか？除夜の鐘。
こちら神社ですので、お寺ですね、除夜の鐘。
あ、除夜の鐘はないんですか？
太鼓が鳴ります。
はい。
太鼓。
太鼓。
太鼓。ドンドンってなります。
はい。
が、あっち。
あ、あっち。
はい。大きなステージのところで、12時ドンドンってなって、その後舞が。
はい、12時、はい、あっち。
あっち。
あっち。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JR 정도 올리는구만. 맥주에는 역시 야키소바만한 게 없지. 야키소바 한 그릇 먹자. 야키소바. 여기서부터 1, 2, 3, 4, 5, 6, 7, 8, 100엔, 200엔. 보자. 당신의 성격은 열정을 의식적으로 강요하고 있으며 온순한 편이다. 고지식적인 결점도 있지만 이성이 はい。
こっち側からやった方が。
はい。これを打って倒れては私のものですよね。あ、落としたら、あ、はい、わかりました。5発に500円。あ、
カチャンと引くじゃんね。
はい。
玉入れるじゃんね。これどこまでも近づけていいもんで、触っちゃダメだけど。
はい。こんな近くにいても大丈夫なんですか？
うん、大丈夫大丈夫。
あ、
こうやって普通に。
はい。お、쉽게 떨어지네? 생각보다.
응.
너무 쉬운데? 그러면 큰 거 한번 노려보자. 우와, 세다. 重いですね。これは。 머리, 아우. 아, 안 된다. 그래도 하나 땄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はい、300円ちょうどいただきます。
はい。はい。
好きなのどうぞ。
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リンゴ飴。 <laughs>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이 축제 하면 또 링고아메가 유명하니까 미디어에서 많이 봤을 텐데 이 원조 탕후루 아니야 그냥? 사과 탕후루 아니야? 완전 설탕이네. 설탕 녹인 맛. 두꺼운 탕후루. 사진 찍기용으로는 좋다. 결정. 하지만 못 먹겠다. 결정. はい、こんばんは。
はい、どうぞ。
はい。豚汁一つ。はい。
500円。
あ、500円。はい。
ありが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いただきます。
はい、どうぞ。
따끈따끈 톤지루. 그냥 이것만도 그냥 먹네 사람들이. 아, 오코노미야키 一つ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、ございます。
いいよ、そこにねな。後でママがふーちゃん踏んでるの蹴らない、ふーちゃん。
역시 이런 길거리 음식은 길거리에서 먹어야 맛있어. 이렇게 가리냐? 아마도 오사카 쪽에 오코노미야키가 그 면이 들어갈 거야. 와, 무녀들 엄청 많네. 완전 애긴데? 한 중학생 정도밖에 안 보이는데.
든든하다. 지금 거의 한 10시쯤 됐는데 지금 좀만 누워서 유튜브 좀 보다가 11시쯤부터 이제 슬슬 다시 활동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그러면 조금만 쉬다가 제가 멋들어지게는 못 찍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뭐 잘 남겨보겠습니다. 그러면 조금 이따가 봅시다. 이거 한번 먹어보자. こんばんは。これ酒ですか？
あ、甘酒。
甘酒。アルコールありますか？
入ってない。
あ、入ってないんですか？はい。一つ。
そうです。
はい。はい。
300円。
あ、300円。わかりました。
米。
米で作りますか？はい。 쌀로 만든 단술. 우리나라 단술을 똑같이 식혜 쌀로 만들잖아. 우리나라 식혜랑 비슷할 것 같은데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맞나? 경상도는 단술이라고 부르거든. 식혜 보고. 일본식 식혜. 약간 설탕 들어간 죽 같은데. 야키소바 다 먹어봤고 규탕을 한번 먹어봐야겠어. 일본 하면 또 규탕이지. はい、こんばんは。この100円で。はい、800円で。
違う、カスみたいなのあれ、ついてたか、現場の人。
全然違うよ。
はい、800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내 자리 가자. 아니, 근데 여기서 대체 얼마나 먹고 있는 거야?
마지막 자가바. はい、こんばんは。
はい、600円です。
하나도 안 보이는데 좆도 신경 안 쓰고 먹는 유튜버. 음식 따위 좆도 안 보이는데 그냥 먹는 유튜버. 그냥 찐감자에다가 소금 뿌리고 버터 올려 먹는. 오늘 먹은 음식 중에 여기 포장마차에서 먹은 것 중에 지금 1위다. 이게 제일 맛있다. 9, 8, 7, 6, 5, 4, 2, 1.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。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。 뭔가 그만해. 야, 이게 뭔데? すいません。これ何の意味なんですか？ああ、幸せに。ああ、これ、食べ物ですか？あお、餅。
お餅、餅、餅。
あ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<laughs> あ、これ名前って何ですか？
そう、赤と白でおめでたい、おめでたい、赤と白でおめでたい。
あ、はい。
じゃあ、はい、白、あ、そうそう、おめでたい。セット。
おめとてたい。
おめでたい、あ、いや、なんだろう。 Happy color、happy combination。
ああ、名前はなんで、あ、食べ物の、ただの餅ですか？
餅、ただの餅。
あ、ただの餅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<laughs> 빨간색이랑 하얀색 두 개 다 있다는데 두 개 다 주었다. <laughs> 아, 韓国人です. 아, 네. 한국 사람이에요. 한국말 잘하시네요.
두 개 다 받았다. 땅에 떨어진 떡 없나? 땅에 떨어진 떡 없나? 이거 줘도 안 먹을 것 같은데 이래 뿌리니까 왠지 갖고 싶잖아.
反対向きだ。
아, 그리고 아까 받았던 이거 떡, 그 행복하게 해준다는 떡, 진짜 그냥 나눠주면 절대 안 먹을 텐데, 지하철역 입구에서 이거 나눠주고 있으면은 안 받았을 텐데, 막 그렇게 사람들 미친 듯이 열광하고 그러니까 나도 엄청 받고 싶더라고. 얘 처음에 뭔지도 몰랐어. 진짜 그냥 떡인데 진짜 그냥 밥 짓눌러 놓은 느낌? 가래떡 먹었을 때 달달하게 맛있잖아. 그런 느낌 하나도 없고 그냥 진짜 쌀. 이번엔 빨간색. 빨간색이랑 흰색이 있다는데 이번엔 빨간색. 맛 완전 똑같다. 그냥 색소 넣은 것 같아. 맛이 다르지가 않다. 그래도 이 떡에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열심히 사람들이 막 열정적으로 가지는데 의미가 좋겠지. 그 일본의 문화기도 하고 잘 체험해본 것 같습니다. 새해 문화. 일본에 11시 돼서도 그 찍었었는데 그때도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았는데 12시 되니까 막 사람들이 진짜 뭐 이태원 온 줄 알았어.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상당히 특별한 경험이었고, 와, 이렇구나, 일본 사람들이 이렇구나 라는 거를 또 한번 느끼게 되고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.